지금부터 십 분 동안 여러분께 동사에 대한 모든 것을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사는요, 굉장히 많이 나오고 무조건 나오는 파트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동사가 더 중요한 이유는 개념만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아는 것도 정말 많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렇게 많이 나오는 동사 문제들을 해석이 부족하더라도 빠르게 문법적으로만이라도 쳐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번 이 동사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그 접근 방식부터 개념까지 모두 같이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토익의 습관화. 그래서 동사 문제를 보면 뭐부터 체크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동사 개수를 체크하라 하셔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만약에 문장을 딱 봤어. 그런데 동사가 한 개도 없으면 그 자리는 무조건 무슨 자리? 그쵸, 동사 자리. 그래서 the marketing team, a new strategy. 동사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답은 developed, developing 중에 developed. 자, 그 다음 문장에 만약에 동사가 있어요. The man by the door is my uncle 이라고 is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문장의 대답은 당연히 동사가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럼 뭐 다른 ing나 to가 들어간 애들이겠죠. 그래서 the man standing을 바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 문장에 동사가 만약에 있어. 이미 있는데 접속사가 있어. 그럴 경우에 동사를 하나 더 써야겠죠. 그럴 때는 당연히 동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지금 although the committee members blah blah the proposal for several hours, they could not reach a final agreement 라고 나와 있죠. 지금 여기 could not reach라는 동사가 이미 있지만 문장 앞에 보면 although, although라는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빈칸은 무슨 자리? 그쵸? 동사 자리. 그래서 discussed. 제가 지금 해석했나요, 여러분? 안 했죠. 지금 제가 해석을 안 했는데도 지금 문장 구조만 보고 품사만 빠르게 구분하고 동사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접속사 개수 체크하고 바로바로 풀었잖아요. 이 동사 문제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질질 끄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쳐내고 다른 시간을 다른 파트에 투자를 하게 해주는 문제가, 우리를 그렇게 좋게 해주는 문제가 어, 효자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애들이 동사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Clients who the premium membership plan are eligible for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자, 보세요. are 이 동사죠. 동사 하나 있어요. 그런데 who, who라는 애가 뭐예요? 그쵸? 관계사죠. 관계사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관계사도 접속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관계사가 있으면 동사는 몇 개여야 돼요? 관계사 하나에 동사가 두 개여야겠죠. 그런데 are밖에 없으니까 who 뒤에 들어간 빈칸 당연히 동사죠. 그래서 답은 purchase라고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해석을 안 했죠. 이렇게 그런데 해석을 안 하고 이렇게 빨리빨리 쳐내려면 품사에 대한 이해와 문장 구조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사의 수일치도 체크하고 시제도 체크하고 동사의 능수동도 체크하셔서 마지막으로는 해석으로 검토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너무 그냥 공개적으로 나머지 보긴 동사가 아니고 그거 하나가 동사인데 만약에 문장에 동사가 없거나 정말 딱 동사인지 아닌지 물어보는 건 딱히 해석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체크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동사의 종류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는 정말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동사 뭐 kick, eat, sleep 이런 게 있고요. 비동사가 있죠. 비동사 am, are, is가 있고요. 뭐 was, were 그런 게 있겠죠. 그 다음 조동사 한번 볼게요. 조동사는요, 조동사의 종류 중 하나인데 제가 이렇게 따로 빼놓은 이유는 좀 특이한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자, 먼저 강조할 때 do 동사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I love you 라고 그냥 얘기하기보다 I do love you, 나는 너를 진짜 좋아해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do 동사를 우리 빌려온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I do love you 라고 쓸 수 있고요. 의문문을 만들 때는 do를 맨 앞으로 빼서 뭐 do I love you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부정문을 만들 때는 뒤에 not 붙여서 I don't love you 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포인트는 시제나 수일치 변형을 뭐 해준다? Do 동사 해준다예요. 그래서 did you finish your homework가 맞지만 do you finished your homework 하면 틀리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조동사도 있죠. 조동사에서는 토익이 뭘 물어보냐? 조동사의 종류를 물어보기보다 조동사 뒤에 뭘 써야 돼를 물어봐요. 조동사 뒤에 뭘 써야 돼요, 여러분? 그쵸? 동사 원형 써야 되죠. 이런 것도 알고는 있는데 문제를 풀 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느린 거고 내가 아는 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런 문제 보면 불안함을 떨쳐내고 조동사 보이고 뒤에 동사 원형 쓸지 아니면 다른 거 쓸지 물어보면 바로 동사 원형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시간을 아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can, may, should, must, will 등의 동사 원형, 조동사가 있으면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 he will finish냐 finishes냐 물어보면 뭐 써야 된다고요? 그죠? finish 바로 찍고 넘어가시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좀 어려운데 얘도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거는 한번 봅시다. 동사들 중에 사형식 동사 같은데 삼형식인 동사들이 있고, 아, 뭔가 삼형식인 것 같은데 사형식인 동사들이 있고, 뜻만으로는, 즉 해석만으로는 구분이 안 돼서 우리가 외워줘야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 한번 볼 거예요. 자, 목적어 두 개가 오는 사형식을 쓸 수 있는 동사와 목적어 한 개만 오는 삼형식 동사를 구분해 볼 건데 삼형식 동사 한번 먼저 볼게요. Announce, propose, suggest, mention, explain, confess 이런 동사가 오잖아요, 여러분. 그럼 뒤에는 무조건 목적어가 하나만 와야 돼요. 그런데 사형식 동사 convince, inform, notify 이런 동사가 오잖아요. 그럼 뒤에 목적어가 두 개가 와야 돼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 뒤에 보통 that절로 오거든요. 그 직접 목적어절이. 그래서 이런 사형식 동사 convince, inform, notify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뒤에 간접 목적어인 사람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 that절 나오는구나. 이 구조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이건 해석만으로 풀려가면 헷갈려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일 번. The company informed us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 이거 맞는 문장이에요? 틀린 문장이에요? 맞는 문장이죠. 지금 us가 간접 목적어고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가 직접 목적어로 지금 that절로 나와 있죠. 그런데 inform이란 동사 보세요. 우리 외웠잖아요. 사형식 동사 inform. 그래서 얘는 맞아요. 그런데 the company explained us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 어, 듣기는 되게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그냥 inform이랑 explain 딱히 해석상으로는 다를 게 없잖아요. 하지만 우리 explain은 무슨 동사라고 외웠죠? 그쵸? 삼형식에만 쓰이는 동사라고 외웠죠. 그렇기 때문에 the company explained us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는 틀린 거예요. 목적어가 두 개 오니까. 그럼 선생님 explain은 어디다 써야 돼요? 그쵸? The company explained to us the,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라고 쓰면 맞죠. 왜냐하면 to us가 오면서 to us는 얘가 그냥 전치사구로 주요 문장 성분이 못 들어오고 실제로 있는 건 지금 that the meeting was cancelled라는 목적어절 하나만 갖고 오니까 이건 삼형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explain이 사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자면 목적어가 두 개가 있는 아이들을 취하는 동사일 경우에는 사형식 동사로 외워준 convince, inform, notify 등의 동사들이 들어갈 수 있지만 우리가 외운 announce, propose, suggest, mention, explain, confess 같은 경우에는 뒤에 to 전치사 구가 오고 전 목적어 절은 딱 하나만 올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수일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주어의 수일치를 당연히 시켜야 되고 가산은 가산 단수, 복수는 복수, 불가산은 단수. 이거는 제가 어, 지난 강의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건 동명사 주어나 to부정사 주어 또는 주어 절이 오면 이거는 모두 단수 취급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Studying hard is important 라고 나와 있는 거 봅시다. Studying hard는 동명사 주어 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is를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무조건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동사의 진짜 주어가 아니죠. 진짜 동사의 주어를 찾으려면 바로 우리가 수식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걷어내고 진짜 주어를 찾는 눈이 생겨야 돼요. 이거 한번 볼게요. The woman, the woman who is talking to the tall boys is my aunt. 자, 여기서 is냐 are냐라고 물어보면 boys만 보고 복수네 하시면 안 되고요. Who is talking to the tall boys를 지워내고 the woman의 수일치를 시켜서 is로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팁은요. 문장을 딱 봤을 때 that, who, which 이런 단어가 보이잖아요. 그럼 그 단어를 시작으로 다음에 나오는 동사 앞까지 괄호를 쳐보세요. 진짜 치라는 게 아니라 머리로 괄호를 그려보세요. 그럼 그게 진짜 그 수식절이잖아요. 그럼 얘는 말 그대로 수식이니까 치우는 거예요. 수일치 시킬 때는 의미가 없다고요. 해석을 할 때는 의미가 있어도. 이해되시죠? 요 연습을 자꾸 해보세요. That, who, which 이런 관계사가 보이면 무조건 괄호 치는 연습. 그 다음 either A or B, not only A but also B, not A but B는 보통 지금 동사에 가까운 B의 수일치를 시키지만 예외적으로 B as well as A는 동사에 A가 가깝더라도 A뿐만 아니라 B도 해서 사실 앞에 있는 애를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B의 수일치를 시켜 앞에 있는 거에 수일치를 시킨다라고 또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시제 한번 볼게요. 동사의 시제는 대과거, 과거, 현재, 미래가 있고 뭐 대과거는요, 사실 그걸 나타내기 위해 있는 시제예요. 과거보다 더 오랜 시점, 더 오래 전에 있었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대과거를 쓰는 건데, 자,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지금 진행되어 온 거를 과거 완료라고 쓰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진행되어 온 걸 현재 완료, 현재부터 미래까지 진행되어 온 걸 미래 완료라고 쓰고요. 뭐 진행형도 중간중간에 들어가는데, 시제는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다음 강의에서 시제를 빠르게 잡는 그런 시제 힌트 부사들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태란 능동태와 수동태가 있는데요. 능동태는 하는 거예요. 수동태는 뭐예요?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는요, 사실 당한다는 거는 알, 아, 당한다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수동태는 이 모양을 아는 게 중요해요. 바로 피피로 끝나네요. 무조건 피피. 그래서 be 피피, be being 피피, has 피피, have 피피, get 피피 앞에 있는 거 의미 없어요. 그냥 무조건 피피만 찾으세요. 그래서 앞에 동사 오고 뒤에 피피 오면 이건 아, 수동태 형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 그럼 수동태는 사실 어떻게 만들어지고 왜 있는 거예요? 영어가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 번 비효율적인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굳이 능동태랑 수동태인 거를 나타낸 이유가 뭘까요? 능동태, 능동태였을 때 주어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를 쓰는 거예요. 능동태였을 때 주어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능동태였을 때 목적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수동태를 써서 능동태였을 때 중요했던 목적어를 주어 주인공 자리로 끌어와서 수동태로 변형을 시킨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래서 수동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걸 앞으로 빼야 되니까 당연히 에스브이오에서 O 목적어, 즉 object가 S 자리로 오고 그 다음에 동사는 be pp 수동형으로 바뀌고 원래 능동태였던 S는 맨 뒤로 가서 by S라고 해가지고 뭐 by people, by mom 했는데 얘네는 생략 가능한 거죠. 왜? 얘네가 왜 생략 가능하겠어요, 여러분? 생략을 할 필요 없이 중요했다면 능동태로 썼겠죠. 중요하지 않으니까 수동태로 바꿨으니까 생략을 해주는 거죠. 효율적이게. 이해되시죠? 이걸 이해해야 수동태가 왜 이렇게 바뀌는지 알아야 공부가 훨씬 수월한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자, 아까 말했죠, 제가. 능동태였을 때 목적어가 중요해서 수동태로 바꾼다고. 그러면 능동태였을 때 목적어가 없는 건 수동태가 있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돼 이렇게 외우지 말고 이유를 생각을 해보세요. 자, 삼형식 수동태 한번 볼게요. Technicians repair the equipment. 자, technician들은 equipment를 repair, 수리를 했어요. 이런 문장이 있으면 the, the equipment가 맨 앞으로 가고 repaired가 is repaired로 바뀌고 technicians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by technicians로 빠지는 거죠. 자, 토익의 습관 한번 봅시다. 능수동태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동사를 보세요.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타동사라면 삼인지 사인지 오형식인지. 두 번째로는 삼형식 동사면 피피 뒤에 목적어가 안 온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왜냐면 목적어 앞으로 갔으니까. 세 번째는 해석으로 최종 검토를 빠르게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했는지 당했는지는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 주셔야 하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문장 볼게요. Financial reports to the department head every Friday afternoon이에요. 지금 빈칸이 동사 자리죠. 동사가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보기에 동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한번 봅시다. 지금 submit, 제출하다라는 뜻인데 뒤에 목적어 있나요? 없죠. 그러면 아, 이거 수동태인가 하고 한번 딱 의심을 해주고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없고 해석으로 최종 검토해주는 거예요. 레포트가 제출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맞네, 수동태 are submitted 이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동사의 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사형식 수동태와 오형식 수동태 알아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형식 수동태는요. 에스브이아이오디오 해서 주어, 목적어, 간접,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 구문을 우리 사형식이라고 해요. 이때 보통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 오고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옵니다. 한번 예문으로 볼게요. The company, the company가 주어, gave가 동사, the employees가 아이오, a special bonus가 DO, 직접 목적어죠. 여기서 자, 아이오, 즉 indirect object라고 해서 간접이고 direct object라고 해서 직접 목적어인 거예요. 아이오인 the employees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첫 번째 수동태, 사형식의 수동태는 간접 목적어를 강조한 경우예요. 그래서 the employees 오고 were given a special bonus 하고 디오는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이게 사형식 수동태의 첫 번째 꼴. 두 번째는 직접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A special bonus가 앞으로 오면 was given 그대로 내려오고 수일치는 당연히 special bonus에 시켜야 되니까 be 피피에서 were이 아니라 이번엔 was가 온 거죠. 그리고 나서 간접 목적어는요, 여러분, 직접 목적어랑 달리 그대로 안 내려오고 전치사를 앞에 붙여요. To the employees 이렇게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는 선생님 항상 똑같나요? 아니요, 달라요. 어떤 동사가 오냐에 따라 다른데 give, show, lend, offer, teach가 올 땐 전치사 to, buy, make, find, get이 올 때는 for, ask가 올 때는 of란 전치사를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the new interns 땡땡 individual lockers on their first day of orientation 이라고 딱 봤을 때 이걸 빈칸 동사 자리인 거 체크. 그 다음에 뒤에 지금 봅시다. individual lockers라는 명사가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수동태는 피피 뒤에 명사 안 되니까 안 되나? 아니에요. 피피 뒤에 명사 올 수 있어요. 왜냐면 사형식 수동태는 애초에 목적어가 두 개니까 하나가 앞으로 나가도 하나가 내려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형식 수동태인가 하고 보기를 봐요. Were assigned, assign, 어, assign 하면은 배정하다라는 사형식 동사 맞죠? 그럼 해석으로 검토해보는 거예요. The new interns는 new intern이 배정하는 건가요? 사물함을? 인턴이 왜 배정을 해요? 인턴 배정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were assigned라고 의심 없이 체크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오형식 수동태 한번 볼게요. 오형식 수동태는 에스브이오오씨여서 O가 주어 자리로 나가고 오씨가 그대로 남아서 내려오는 그런 구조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The C E O appointed Miss Lee the head of marketing이라고 하면은 appoint라는 건 임명하다라는 오형식 동사이죠. 그러면 Miss Lee라는 목적어가 앞으로 주어 자리로 나가고 appointed가 was appointed로 내려오고 목적격보가 제가 그대로 내려온다 했죠. The head of marketing 하고 the C E O by the 씨이오라고 할 수 있지만 생략된 거고, 그럼 이거 한번 보면 Miss Lee was appointed the head of marketing 하면 아, be 피피 다음에 명사가 온다, 이걸 되게 어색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제 강의를 잘 들으셨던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제 삼형식 수동태만 나오지 않고 사오형식 수동태도 꾸준하게 토익에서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be 피피 다음에 자꾸 명사가 없다라는 그런 오해를 안 하셔야 돼요. 사형식, 오형식은 애초에 덩어리가 두 개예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형식은 목적어, 목적격보. 그래서 중요하게 강조하려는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뺀다 해도 뒤에 남아있는 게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당연히 피피 뒤에 덩어리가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문장은 솔직히 안 보면 생소하기 때문에 계속 봐주셔야 하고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예, 제 여기까지 이제 동사의 뭐 동사에 대해서 어떻게 문제를 접근을 해야 되는지, 동사의 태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 뭐 동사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 다음 수일치를 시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형식인 동사와 삼형식인 동사를 왜 구분해야 되는지, 그리고 해석만으로 안 되니 암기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강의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봐주시면 좋겠고, 스웨치에 제가 문제를 풀라고 올려드렸어요. 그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 왜냐면 제가 주제별로 넣어놨으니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수업을 듣고 문제를 풀면 복습이 더 철저하게 잘 되시겠죠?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